가자, 깐돌이. 앞장서라. 친절한 깐돌씨네요 또. 해바라기가 다시 들어가고 있네요. 그래도 어제 오늘 비가 좀 왔네요. 태풍 종다리 때문에. 근데 날씨는 아주 습합니다. 불쾌지수가 조금 많이 있는 날이네요. 그래도 비가 그쳐서 깐돌이랑 사부작 사부작 여기 요다오꾸랑 깐돌이 엄마 요다오꾸, 요다오꾸의 동거견 봉산이랑 이바랑 골든 리트리버랑 깐돌이 친구인지 동생인지 형인지 보더콜리 칸 만나러 가는 지금 깐돌이랑 동네 북한산 초입을 사부작 사부작 산책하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 걸어도 습하니까 땀이 나고 지치네요. 날씨가 아주 힘들게 합니다. 깐돌이도 아주 엄청 힘들 겁니다. 온몸에 털이 뒤덮여 있어갖고. 그나마 깐돌이는 이렇게 산책도 하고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오다 가다 이렇게 많이 챙겨주는 것 같습니다. 순복이랑 복순이가 이제 조금 안타까울 뿐이죠. 아, 이 날파리. 깐돌이, 너가 날파리 몰고 다니냐? 어? 너랑 같이 다니면 날파리가 더 달라붙는 것 같다. 야. 카페에 꼬리 짧은 고등어냥이가 안 보인지 못 본지 꽤 됐네요. 날도 덥고 하니 카페 안에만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날이 선선해지면 꼬리 짧은 고등어냥이도 자주 볼 수 있고, 저기 아래 전방냥인지 고등어냥인지 그루밍을 하고 있네요. 저 차 아래에서 전방냥이 가족이구나. 전방냥이 잘 지냈냥? 동네 형 깐돌이랑 같이 왔다. <laughs> 전방냥이 동네 형 깐돌이야 여기. <laughs> 나쁜 형 아니야. <laughs> 깐돌이지. 동생들이다 여기. 전방냥이, 꼬리 짧은 고등어냥이요. 같이 사는 여기. 얘네들은 여기 밖에서 사는 냥이들입니다. 전방냥이는, 꼬리 짧은 고등어냥이는 카페 안에서 살고. 와, 조금 걸었는데도 땀이 비 오듯 쏟아지진 않고 기분 나쁘게 <laughs> 땀이 나네요. 빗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네요. 많이 떨어지면 산책을 못 하는데 아직까지는 한두 방울 정도야 시원하고 좋네요. 깐돌스 깐돌이. <laughs> 매미 선생들이 합창을 하고 있네요. 깐돌이의 산책을 환영하면서 노래를 불러주고 있습니다. 매미들도 깐돌이의 산책길을 열렬히 환영하는 합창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깐돌스 깐돌스 깐돌스. 아이고, 날파리 달라붙는 거 봐라 여기. 이게 아주 위험하다 그러던데 날파리들이 여기 그 눈에다가 알을 낳아가지고 뭐 그런 뉴스도 봤는데 이놈의 날파리들 아주 혼나야겠네요. 아이고, 조금 걷는데도 지치냐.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해가지고 비 오는데도 조금만 걸어도 체력이 평상시보다 2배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집에서 누워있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활동하는 게 깐돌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무튼 건강한 삶을 나름 유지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 도심 속에 사는 것보다 이렇게 산이랑 중랑천도 이렇게 둘러져 있어 가지고 정말 동네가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이렇게 건강하고 운동하기도 참 좋게 돼 있고.
이렇게 세상이 좋아지니까 이렇게 길도 이렇게 아름답게 포장된 도로도 깔려 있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주 비 오면은 걷지도 못하는 길이었는데 아무튼 세상이 좋아지고 있네요. 산업화가 되면서 대신 지구온난화가 조금 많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에어컨을 키면 그 에어컨, 아무튼 아기냥이는 안 보이냐 요새 왜? 아기냥이 저기 있네요. 아기냥이. 깐돌이 아기냥이 좀 보고 가자. 잠깐만 좀 쉬어라. 쉬었다 가자. 아기냥이 저 쭈루 잘 먹더라고. 깐돌스 일로 와요. <laughs> 아, 이 천재견 요거 안 가려고 그러네요. 잠깐만 여기 이따 가자. 여기 천재견이네요. 깐돌이가 여기. 여기 잠깐 여기 계곡 흐르는 데서 잠깐만 쉬고 있어라. 더우니까. 금방 갔다 올게. 그래서 잠깐만 쉬고 있어요. 깐돌이 선생. 저기 아기 고양이 먹을 것 좀 주고 올게요. 거기 계곡에 줄이 짧구나. 계곡. 알았다. 물 좀 먹어라. 계곡물 그럼. 아이, 왜 그럴까요? <laughs> 잠깐만 있어. 금방 갔다 올게. 금방 갔다 올게, 깐돌이. 응, 잠깐만 있어요. 응, 금방 갔다 올게요.